카메라 있어요. 시장이 다.
우선 회견문 먼저 읽고요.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당대회가 잘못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의 위기 속에서 전당대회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엊그제 전당대회 준비위원회는 당대표 3인 최고위원 8인의 컷오프를 결정했습니다. 관행적으로 채택되어 오고 있는 컷오프 제도는 새로운 인물과 신인의 출현을 막고 당의 혁신과 개혁을 가로막는 진입장벽이 되어왔습니다. 총선 대선 승리와 위기에 빠진 새정치민주연합의 혁신을 위해서 저는 컷오프 제도의 폐지를 그동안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컷오프가 존속됨으로써 혁신과 변화의 최소한의 통로마저 틀어막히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제 전당대회는 소위 계파 수장들, 계파 정치의 부활을 추인하고 계파 정치에 의한 계파 정치를 위한 부족장 선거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럴 바에야 결과가 뻔한 문재인 후보를 합의 추대하는 것이 낫다고 저는 주장한 바도 있습니다. 이같이 당의 위중한 상황 속에서 저는 조그만 변화의 불씨라도 살리기 위해서 그동안 같은 노선을 표방해온 중도 진보 진영의 김영환, 김동철, 박주선 3인 단일화에 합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조만간 이를 가시화하게 될 것입니다. 상기 3인은 각각 당대표 단일 후보와 지도부 입성, 단일 후보 지원 등을 통해 당의 정체성과 노선을 바로 세우고 중심을 지키기 위한 역할 분담을 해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개혁 세력의 분열을 막고 당의 올바른 중도 진보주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온 저는 이번 전당대회 성공은 물론 당이 국민에게 기대와 희망으로 거듭 태어나서 총선과 대선의 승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모든 기득권을 버리고 백의종군의 자세로 임할 것을 다짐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제가 좀 말씀 좀 더 드리겠습니다.
예.
조금만. 네. 오늘 갑자기 지금 광주에 오는 동안에 그래도 기자님들 몇 분이라도 뵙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예의일 것 같아서 갑자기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제 심경을 말씀드리게 되고, 오늘 제가 점심에 와서 여기 시의원들, 구의원들, 또 당원들 몇 분 뵙고 이렇게 말씀 나눈 과정에서 광주 시민 당원들의 그동안 말로는 들어왔던 새정치민주연합에 대한 절망을 넘은 분노의 말씀을 듣게 됐습니다.
고름을 이대로 두고는 봉합하는 것이 어려운 상태의 지경에 있다 하는 그런 주장을 듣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하는 문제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고 왔습니다만 지금 오늘 깨닫게 된 것은 우리 당이 그동안 잘못된 노선 또 선거의 실패에 대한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문제이구나 하는 생각을 광주 시민이 저에게 가르쳐줬다고 생각합니다. 총선 대선 이후에 그 패배에 책임 있는 사람들이 다시 당의 전면에 서는 것, 그렇게 해서 혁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진정성에 있어서 문제가 있고 감동을 주지 못하는 것이 이번 전당대회의 문제이고 앞으로 새정치민주연합이 새롭게 태어나지 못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총선 대선의 패배는 내 탓이고 우리의 탓이기 때문에 당원들이 나오라고 해도 지금은 나올 때가 아니다. 지금 나는 죄인이다. 나는 지금 오늘날 정권교체에 실패한 것에 대한 책임을 느끼고 우리 당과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해서 이번 전당대회에는 나가지 않겠다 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국민의 진정성을 갖고 지도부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급할수록 쉬어가야 된다는 말이 있지만 지금 선거가 총선 대선에 다 이길 수 있는 선거를 지고 나서 그 선거에 책임 있는 사람들이 다시 당의 빅3다 뭐다 해서 당의 전면에 서는 일을 통해서 새정치민주연합의 희망을 갖게 되는 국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비단 광주 시민의 그런 뜻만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분들에게 세 가지의 큰 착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를 오늘 말씀드리고 또 앞으로 전당대회 과정을 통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토론을 해볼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1,400만 표의 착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대선 때 표를 많이 얻었기 때문에 다음 대선에서는 100만 표만 더 얻으면 승리할 수 있다는 그런 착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박근혜 정부가 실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선거에서는 우리가 웬만하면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반사이익의 정치의 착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호남은 지금은 반대하고 지금은 비판하지만 결국은 이기는 후보를 도와줄 것이다.
하는 그런 막연한 그런 착각을 갖고 있는 것이 오늘의 지금 당권에 도전하고 있고 또 과거에 총선 대선의 패배에 책임 있는 사람들이 다시 전면에 서려고 하는 그런 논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 한 가지만 잘못되어도 우리는 또 총선에 지고 또 대선에 지는 결과를 빚게 될 것이다. 이 문제를 당원들과 함께 논의하고 토론해 볼 생각으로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다 드렸고요. 혹시 또 질문 있으시면.
예, 질문 중에 좀 주목될 만한 게 김영환, 김동철, 박주선 3인의 단일화에 합의했다는 부분인데 이건
예, 전화 통화를 통해서 또 만나서 이거에 대해서는 되게 공감을 하고 있고요. 조만간 내일이나 모레나 시간 제가 이틀 후에 출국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에 만나서 가시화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단일화 합의했다고 저희가 봐도 됩니까?
예, 합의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일화 합의했다.
예.
그러면 단일화, 예.
3인이 공감하고 조만간 공식 입장을 밝힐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예. 오늘 저 내려오는 저 차 안에서 세 사람은 다 통화했고요.
예. 예.
우리는 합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합의했고 조만간 그 결과를 내놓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예. 단일화 방법 등등에 대해서 이제 추후 논의하실 거고요.
우리가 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무슨 큰 문제 없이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